안녕하세요, 동인들 음동입니다. 오늘은 이 부활 슬라임 이거든요. 만 3세 이상 만질 수 있대요. 흔한남매님의 부활 슬라임을 유튜브 광고에서 봐가지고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고고싱! 먼저 이거는 얼마 주고 구입했지? 제가 가격 여기 자막으로 적어놓을 거고요. No 유해물질 3세 이상이래요. 그리고 보시면 손에 묻지 않는 뽀송뽀송 구름 같은 질감 클라우드 슬라임이고요. 샌드놀이와 슬라임놀이를 함께 할 수 있는 능력쟁이, 놀이 후 1.5배 부푸는 슬라임도 넉넉히 담을 수 있는 용기, 굳거나 단단해질 땐 극소량의 물을 뿌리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온대요. 이게 아무리 굳어도 물을 뿌리면 원상태로 돌아오는 슬라임이라고 해서 부활 슬라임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굳어도 다시 살아나는 슬라임 이래요. 그리고 1.5배나 부푼다고 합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걸 뜯어야 되나? 보시면 뿔로모 거인가봐요. 뿔로모. 오. 어? 처음엔 좀 많이 댕댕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에 물을 소량씩 넣어보라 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일단은 물을 넣지 않고 이렇게 반죽을 해볼게요. 네, 좀 제가 생각한 촉감과는 좀 다른 느낌이거든요. 아주 단단하고 좀 끈적끈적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물을 좀 넣어봐야겠다. 물을 분무기로 뿌려주라 했는데 저는 분무기가 없어가지고 손에 빼서 이렇게 물을 살짝 넣었고요. 한번 풀어줘 봅시다. 오, 물을 넣으니까 좀 풀어져요. 왜 물을 넣으니까 풀어지는 거지? 근데 좀 과정이 너무 힘들다. 엥? 배터리 28%였는데 왜 벌써 다 닳았지? 큰일 났는데? 일단은 찍을 수 있을 때까지 찍어보고 배터리 죽으면 핸드폰으로 찍어줄게요. 살짝 넣으니까 이런 촉감이 되었거든요. 어느 정도 만질 수 있는? 기포 소리도 살짝 나는 것 같은데 단점이 있다면 너무 끈적끈적거려요. 일단은 이렇게 감상시간 한번 가져보고, 그리고 그냥 배터리를 충전하는 김에 이게 굳어도 다시 물만 넣으면 돌아오는지 한번 뚜껑을 열고 굳혀볼게요. 이거는 굳기 전. 좀 신기한 촉감입니다. 이렇게 보통 쓱 하면은 이렇게 꽉 쥐면은 모래를 만지는 느낌? 약간 샌드 슬라임 느낌이 많이 나요. 아, 힘들어. 좀 만지기 힘들어요. 그리고 손에 좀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손끝에 잘 붙습니다.
그냥 진짜 샌드 슬라임 느낌이 나는데요? 소량을 해서 클라우드 슬라임처럼 되는 걸 보여드릴게요. 신기하죠? 아니, 잘 안 늘어나는 것 같으면서도 잘 늘어나는? 약간 진짜 건강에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봐요.
이렇게 완전 보슬보슬. 유후! 재밌다. 이렇게 할 때 너무 단단해요. 근데 또 늘리려면 늘릴 수 있어. 이거 한번 냅둬보고 진짜 굳는지 안 굳는지 보고 올게요. 이 상태로 방치. 짜잔! 꺼내볼게요. 아까랑 똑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좀 더 질겨진 느낌? 그래서 물을 좀 더 넣어볼게요. 물을 넣으면 이렇게 돼요. 좀 녹는다고 해야 되나? 좀 녹아요. 안에 입자들이. 그래서 이렇게 막 질척질척거려집니다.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것도 뭐 뚜껑 열고 좀 지나면 괜찮아지겠지만은 그 문구점의 스파이더 슬라임인가? 그거 있거든요? 약간 그 느낌 나는데 이거 조금 떼가지고 슬라임에 섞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려고요. 좀 녹는다고 해야 되나? 그 인절미 슬라임 느낌? 인절미 슬라임은 슬라임에 넣으면 막 우르르 녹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 됐나 보려고요. 이거는 넣기 전 넣어볼게요. 완전 부드럽다. 과연 녹을지 안 녹을지. 오! 역시! 이거 봐요. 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이럴 줄 알았는데 이 뒷정리를 이럴 줄 알긴 알았는데 이 뒷정리를 어떻게 하지? 좀 이렇게 넣어주고요. 살짝 있는 거 다 붓고 어떻게 섞어보면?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당황스러워. 누나 휴지 좀! 누나 휴지 좀.
이거 어떻게 닦아?
여기 위에 휴지 올려줘.
어디?
이렇게 위에.
여기? 응. 개 많이 뜯었다. 그거 왜 닦는데?
아니 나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닦이긴 해? 이거 어디다 버릴 건데?
응. 통다리 갖고 와. 휴지는 놓고 가지. 아.
에이스 동안 동이.
공간이 좀 뜯어줘. 아니 휴지 좀 뜯어줘.
안 돼! 동이 안 돼! 이게 뭔데?
어때? 녹아내린 거. 조금씩 뜯어.
일어나. 동이야. 닦이네.
마지막.
동이 어딨어? 어, 더 닦아지지 않아?
어, 한번 더.
문 열어줘.
이 정도면 됐다.
여기 뭘로 닦게?
나중에 알아서 마르겠지. 그때 뜯어내야지. 우동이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동이분들 안녕. 뿅.